이게 월정교군요. 월정교. 아, 오래산 월정사라는 아주 이게 저 서울 초파일 같아서 이렇군요. 월정사 출가학교. 스님이 되고 싶은 학교야 거기가. 보경 아빠도 거기 입교하고 싶은가? 거기 입학하고 싶어요? 거기 입학하고 싶으면 아, 월정사 아주 고승님들, 고승님들. 오라 그래, 뭐이라 그래 거기다. 뭐이라.
약이라고 나왔어. 뭔 약인지 몰라도.
어우, 의진 아빠 무슨 대장 같아 아주 거기서. <laughs> 대장이 같아 아주 그냥 뭐 대표로 다 가지고 해서. 아, 동영상으로 다 할 테니까 아주 한번 해 그러면. 소리 지르지 말고 그냥 손만 하나 둘 셋 이렇게 촌스러워. <laughs> 자, 일로 와. 절로 가 같이. 아이, 걸로 가, 이 사람아. 그래도 뭐라고 안 그래 누가. 자, 동영상 손 한번 드시고. 좋습니다. 됐습니다.
저 연산홍을 배경으로 해서 여기서 찍어 내려가는 거야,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 아저씨도 여기 한번 넣어주고. 자, 됐습니다.
아, 여기서 좀 바람을 쐬다 갑시다. 아니, 좋은데 나는 여기.
그 술을 좀 가지고 올라 건데잖아, 어디.
어? 야, 일로 와. 이거 제일 높은 게 안 쳐. 너밖에 없다, 지금 보니까. 저 중간에도 틀렸고, 이 동네도 틀렸고, 다 이거 다 바꿔야 돼. 지금 같이 이제 이거가 돼야 되는데 말이야. 응?
비주류들.
종관이 조금만 배우면 될 것 같은데, 지금 개선의 여지가 많어, 종관이는.
종군인 수술해도 안 되고.
응?
춘호 형은 춘호 형은
응? 춘호는 갔어, 얘는 맛이 갔어, 얘는.
춘호 형은 갔다고. <laughs>
맛이 갔어,
자, 예.
네.